아, 공중서의거그 그거 s a 아 Emmy Coin. e m 다 y Coin. Emmy Coin. Emmy Coin. Emmy c o 아 n Emmy c o i 엠미코뭐 아, <laughs> 아, <페르시아 웃음> 편지. 형, 어? 맞네? coming. I 인 m c o m 시 n g I 편 m c 뭔데? i n g I am c 거 m i n g I am coming. I am c o <목소리> 우리 대지 수준이 그래. 너무 너무 길어 아 지금 삼놓고푼 거야? 어. 그럼 응. 어, 네가 3한 어. 근데 음. 야, 3넣면 여기 이렇게 나와. 근데 음. 음, 어쨌든 그래 비슷하게 나오고. 뭐이 네 응. 아, 냐3에들 그래 그래도. 그래 그래 그 그랬데 그래 가능성 있잖아, 이거. 그러면은 얘는 좌극한 보면 이렇게 와서 얘에서 만나고우극한 음. 보면 이렇게 와서 얘에서 만나고 함수값이니까 얘는 그래프가 여기. 음. 그럼 여기 다 어, 아니야. 막 나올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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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다르니까 이게. 우리 가능성 있어. 그어 어, 선 들어가면. 아, 다이얼. 맞죠? 그 이게 어, 이거 이이 검은 을 꺾쳐야 는거야 검은 을 꺾쳐야 는거아니겠 그리고 여기 여기 이렇게 맞지나요? 영에서 영점에서 쭉 올라오고. x는 x는 y니까 1 넣었을 때1 나오고 쭉 올라. 저거는 또 갖고. 그럼 좌측한.

나 찍어봐 얘들아 어머니도잘 집에 도잘 들어 어? 나 유튜브 올려봐 어, 올린다고 <laughs>